직구보다 더 저렴한 에디파이어 D 삼십이 국내 정발?
에디파이어.
테크는 대신남. 안녕하세요. 대신 리뷰는 대신남, 저는 방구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에디파이어 스피커에 대한 평가가 나쁘지 않죠. 그런데 제 귀가 바뀌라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큰 차이를 못 느끼. 사실 에디파이어 제품은 그간 브리츠에서 수입해 에디파이어가 아닌 브리츠 브랜드로 판매가 이루어졌습니다. 지난번 큐알 육십오 모델부터 브리츠가 아닌 에디파이어 단독으로 국내 정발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준비한 D 삼십이 모델 역시 에디파이어 단독 국내 정발로 선을 보여 주목을 받고 있어 대신남에서 제품을 준비해봤습니다. 과연 국내 정발 에디파이어 D 삼십이는 어느 정도 퀄리티를 보일까요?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에디파이어는 사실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설립된 오디오 전문 기업으로 스피커 및 헤드폰 제조 관련 역사가 있는 글로벌 브랜드입니다. 이때 태어난 사람은 이제 슬슬 직장인이겠죠. 국내에서는 최근 들어 엠알 시리즈를 통해 가성비 모델로 유명세를 타긴 했지만 이미 사운드 분야에 있어서는 기술력과 노하우가 있는 브랜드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에디파이어에서 밋밋한 디자인을 개선해 클래식한 감성과 아날로그 버튼을 적용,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완성시킨 D 삼십이 모델을 출시했습니다. 직구를 통해 구매할 수도 있지만 직구 가격이 이십이만 구천 원, 거기에 컬러 선택 역시 브라운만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국내 정발은 십구만 구천 원으로 낮춰졌음은 물론 케이씨 인증과 함께 직구에서는 안되는 에디파이어 커넥스 앱 연동 및 글로벌 버전에 맞는 업데이트 지원, 앱 연동 시 한국어 지원까지 가능했습니다. 당연히 정발인 만큼 국내 에이에스까지 받을 수 있겠죠. 국내 정발에 힘을 주고 있는 에디파이어 스피커, 그럼 일단 디자인과 구성품부터 확인해볼까요? 제품의 박스는 스피커 색상에 맞게 디자인됐습니다. 고급 앤틱 스피커의 느낌이 들어간 패킹 디자인, 그 안으로 제품의 본체, 전원 케이블, 삼 점 오 밀리미터 aux 케이블, Type-C 케이블 및 사용 설명서와 품질 보증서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스피커 사이즈는 컬러에 따라 미세하게 차이를 보입니다. 이는 사용된 소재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블랙, walnut 및 브라운 컬러는 각각의 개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우드 소재를 사용, 모던하면서 레트로한 감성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우드가 주는 따뜻한 분위기는 단순히 숫자로 설명하기 어려운 감성이죠. 어두운 블랙 컬러도 세련된 매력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살짝 더 밝은 브라운 컬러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뭐랄까 다양한 디바이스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조화로운 매력이 있다고 할까요? 인테리어에 따라 다르겠지만 브라운 컬러 특유의 따뜻한 톤이 공간을 보다 아늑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에 반면 화이트는 인조가죽을 사용, 우드에서 느낄 수 없는 또 다른 매력을 제공합니다. 깔끔하고 현대적인 느낌이 강조되면서 부드러운 질감 덕분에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밝은 화이트와 전면 골드 컬러의 조합은 모던한 공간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사진으로만 보면 브라운 컬러가 마음에 들었지만 실물을 접하면 오히려 화이트 컬러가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체적인 사이즈는 블랙과 브라운은 이백오십 밀리미터, 백육십이 밀리미터, 높이는 백칠십구 밀리미터, 화이트 컬러의 경우 이백오십 밀리미터, 백육십삼 밀리미터, 높이는 백팔십 점 오 밀리미터로 약 이 밀리미터 정도 차이를 보입니다. 그런데 이 밀리미터 차이를 감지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스피커 전면에는 메탈 메쉬 타입으로 촘촘한 짜임에 그릴이 적용돼 우아하면서도 클래식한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좌측 상단에는 에디파이어 로고, 하단에는 플레임 에디파이어를, 우측 하단에는 하이레스 오디오 마크까지 골드 컬러로 매칭해 동일감을 완성했습니다. 특히 다섯 개의 아코디언 형식의 물리적인 버튼을 적용, 상단 스피커 메탈 메쉬 그릴과 조화를 이뤄 레트로한 감성까지 잘 살렸습니다. 이 물리적인 감성, 크으, 이게 또 손맛이 제대로죠. 이 정도 디자인이면 빈티지한 인테리어부터 미니멀한 공간의 분위기 연출용 소품으로 사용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어 보인다 할까요? 후면 상단에는 손잡이와 함께 양쪽 원형 홀, 즉 bass reflex port를 적용해 밀폐형 스피커 대비 같은 드라이버 크기에서도 조금 더 깊고 강한 저음을 낼 수 있게 디자인됐습니다. 그 아래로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입력 포트, 유에스비 타입 씨 포트, 엘이디 indicator 및 전원 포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 하더라도 스피커의 본연의 기능은 사운드 아닐까요? 이번 에디파이어 D 삼십이 모델은 삼십 와트 출력의 중앙 중저음 드라이버 및 양옆으로 십오 와트 출력의 일 인치 silk dome tweeter를 탑재했습니다. 또한 이중 bass reflex port까지 적용, 고음부터 중저음까지 풍성한 영역대의 소리를 담을 수 있었는데요. 기본적인 스펙을 보면 고음과 중저음을 별도로 조절하는 앰프 시스템을 지원, 소리가 서로 섞이지 않고 깨끗하게 분리되는 선명한 사운드를 제공할 뿐 아니라 dynamic range control을 지원, 볼륨을 높여도 소리가 깨지거나 왜곡되지 않는 사운드의 균형감도 유지해줍니다. 특히 디지털 오디오 변환 기능을 통해 최대 이십사 피트 구십육 킬로헤르츠의 고음질 오디오를 지원, 본연의 소리를 최대한 살려 제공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악기에 가까운 제가 듣기에도 사운드는 정말 괜찮았습니다. 가정 내 층간소음으로 볼륨을 높이는 데 제약이 있을 정도로 크고 웅장할 뿐 아니라 소리 역시 깨끗하고 균형감 있게 들렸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같이 느껴보시죠.
He deals the cards as a meditation.
그럴 땐 이 노래를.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출력과 함께 중요한 건 연결성입니다. 이번 스피커는 하이레스 오디오를 지원, 유무선 상관없이 고품질의 해상도 음역대를 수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스마트폰 연결에 최적화된 오디오 수신 엘덱을 지원합니다. 거기에 더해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 연결성 역시 나쁘지 않았습니다.
또한 유에스비 타입 C를 오디오 포트를 사용하는 스마트폰 혹은 태블릿의 경우 Type-C 케이블만 사용, 유선으로 음악을 감상할 수도 있었습니다. 만약 애플 디바이스를 사용 중에 있다면 애플 에어플레이를 사용, 와이파이를 통해 스피커로 음악을 스트리밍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입력을 지원하는 만큼 어떤 환경에서도 스피커 사용에 어려움은 없어 보이는데요. 특히 전용 에디파이어 앱을 사용하면 이퀄라이저 설정을 통해 사용자 취향에 맞는 최적의 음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다이내믹 옵션이 취향에 맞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뭔가 아쉽지 않을까요? 가정은 물론 오프라인 매장, 거기에 캠핑장과 같이 전원 연결 쉽지 않은 장소에서도 사용 가능할 수 있게 오천이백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 무선 사용 시 최대 열한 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한 만큼 캠핑장 혹은 외부에서 사용 시에도 사용 시간에 큰 제약 없이 스피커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유무선을 지원하는 만큼 피씨 스피커 대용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피씨 스피커는 에디파이어 엠알포가 더 적합한 것 같습니다. 거실 및 오프라인 매장 혹은 캠핑과 같은 아웃도어를 위한 다용도 스피커를 찾는 분이 계시다면, 거기에 앤티크한 디자인을 희망하시는 분이라면 이번 스피커는 디자인과 성능에 이르기까지 만족할 만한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이 정도 급이라면 무선 리모컨 하나 정도는 지원해줄 만한데요. 무선 리모컨이 없다는 점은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 참고로 구매는 와디즈 펀딩으로 이월 십사일 금요일 오후 두 시에 판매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월 십사일, 이거 발렌타인데이 아닌가? 정말로 놀라운 에디파이어 D 삼십이 앤틱 스피커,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패션 아이템부터가 가전제품까지 그 선택은 언제나 완벽해. 실패한 적이 없어 믿고 맡길 수 있어. 대신 사는 남자 그는 나의 구세주. 대신 나 대신 사는 남자 그는 나의 영웅. 그의 선택은 언제나 옳아. 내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주네. 대신 사는 남자 그는 나의 구세주.
<laughs> 민지야, 내 마음이야. 음악을 좋아하는 널 위해 마련했어. 최신형 마이마이 오토 리버스 기능. 나 음악 끊었어. 가, 갑자기? 언제? 지금부터 평생 음악 안 듣기로 했어. 귀 이어폰이잖아. 이거 보청기야. 더 이상 마주치지 말자. 안녕.